태봉산이 품은 참샘. 글, 그림 오천면 오포 일, 이 주민들. 용의 모양을 한 태봉산은 세 개의 마을을 품고 있어요. 그중 태봉산의 끝자락엔 가그말 마을이 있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까마귀가 많아 가그말이라고 불려요. 태봉산의 세 봉우리에서 흐르는 물은 한자리에 모여 샘이 돼요. 샘은 산을 지나는 나그네들의 쉼터가 되어주고 마을 사람들과 숲속 동물들의 추억을 담아주는 특별한 곳이랍니다. 마을의 초가지붕마다 피어오르는 연기를 따라 가그말 사람들의 행복한 웃음소리도 함께 하늘로 올라가요. 마을 근처 숲에는 까마귀, 다람쥐, 호랑이 등 많은 동물 친구들이 어울려 살고 있고 숲은 아주 평화로운 분위기랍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화로운 숲에 갑자기 작은 소란이 일어났어요. 숲의 소식을 전하는 까마귀가 큰 소리로 동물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애들아! 애들아, 큰일 났어! 내 말 좀 들어봐!
호랑이는 하품을 하며 까마귀에게 말했어요.
아, 무슨 소식인데 이렇게 시끄러워? 왜 낮잠을 깨우는 거야?
뭔데, 뭔데, 어서 말해봐.
곰과 다람쥐는 이미 깊은 겨울잠에 빠져 있어 나오지 못했지만 까마귀의 요란한 울음소리에 헐레벌떡 집 밖으로 나온 동물도 있었어요. 까마귀가 나무 꼭대기로 오르며 말했어요.
참샘 아랫집에 사는 우리 친구 응수 알지? 응수의 아버지가 아프셔서 무척이나 슬퍼하고 있어.
까마귀는 숲이 울리도록 크게 응수 아버지의 소식을 전했어요. 응수는 항상 웃는 얼굴로 숲에 찾아와 동물들과 잘 놀아주던 친구였어요. 동물들은 머리를 맞대고 응수 아버지의 병이 나을 방법을 고민했어요. 동물들이 여우를 향해 말했어요.
여우야, 너의 그 꾀로 응수 아버지가 나을 방법이 뭔지 생각해봐.
어, 내가? 알았어.
꽤 많은 여우도 쉽게 알아낼 수 없는 방법이라 자신 없이 대답했어요.
열매를 찾고 약초도 캐고 나뭇잎에 이슬도 모으고 숲속의 동물들은 응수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하려고 온갖 정성을 쏟았어요. 하지만 차디찬 겨울 숲속에선 동물들이 먹을 열매조차 쉽게 얻을 수 없었죠. 응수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할 방법은 더더욱 없어 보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겨울 철새인 검은 멧새가 용의 머리에 있는 마을에 들렀다가 가그말에 좋은 소식을 들고 찾아왔어요. 검은 멧새는 여러 마을의 소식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아주 현명한 동물이에요. 멧새가 날아와 말했어요.
하하하, 얘들아, 내 말 좀 들어봐.
성격이 급한 호랑이가 참지 못하고 재촉했어요.
알았으니까 빨리 말해.
응수네 집 앞 냇물 얼음장 밑에 은어가 있는데 참샘 물을 떠다가 은어를 푹 끓여서 드리면 응수네 아버지가 나을 수. 얘, 얘들아, 얘들아.
멧새가 말을 끝맺기도 전에 까마귀는 재빨리 응수네 집으로 날아갔어요. 동물들도 서둘러 냇가로 뛰어가 꽁꽁 얼어붙은 얼음장을 깼어요. 그때 멧새의 말대로 깨진 얼음장 위로 은어가 뛰어올라왔어요. 까마귀에게 이야기를 전해들은 응수는 서둘러 집 앞 냇가로 갔어요. 그리고 동물들이 열심히 잡아준 은어를 들고 집으로 뛰어갔어요. 동물들은 응수 아버지의 소식을 기다렸고 하늘을 맴돌던 까마귀가 응수 아버지의 병이 낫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해왔어요. 동물들은 기쁜 마음에 환호성을 질렀어요. 산에 올라온 응수가 소리쳤어요.
얘들아, 정말 고마워.
응수의 인사가 메아리쳐 동물들에게 전해졌어요. 골짜기엔 응수의 밝은 목소리가 울려 퍼졌답니다.